안녕하세요. 용산TV의 이종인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을 먹고 한국 날씨가 요즘 이상하죠. 너무 더워서 눈이 없어서 눈을 보려고 집사람하고 같이 백두대간 한계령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이곳 한국 한계령에는 지금 눈이 굉장히 많고요. 날씨도 춥고 또 눈을 보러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잠시 스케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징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상고대가 기가 막힙니다. 상고대가 보이시죠? 아주 기가 막히게 지금 상고대가 되어 있고요. 눈은 이렇게 쌓여 있고요. 네, 이거는 이제 그 바다를 보는 그 망원경인데 상고대가 이렇게 많이 껴 있습니다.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워낙 그 안개가 많아서 바다는 보이지 않고 상고대만 이렇게 보입니다. 운무와 상고대와 백두대간의 한계령 휴게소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굉장히 미끄럽고요. 눈으로 인해서 조심조심 또 조심하셔야 됩니다. 눈 쌓인 거 보이시죠? 최소한 1m는 쌓여 있습니다. 네. 그리고 탐방로는 해빙기 낙석, 낙방 사고 예방을 해서 출입금지 시켜놓은 상태고요.
좀 예쁘네. 아까 너무 안 예쁘구나. 그랬어.
한계령 휴게소에 다른 데와 똑같이 관광용품 굉장히 많습니다. 외에는 전망대 식당 카페고요.
왜냐면 등을 긁고 미안해.
더 때리지 말고.
아, 이거 직장 안 갖고.
네, 한계령 휴게소 정상에서 지금 있고요. 고맙다 양양. 왜 양양이 고마운지는 모르겠습니다. 눈이 이렇게 많이 오고 상고대가 쫙 펴져 있고, 그래서 아마 볼거리가 있어서 고맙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